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인스타그램을 설치하고 가입하는 부분을 진행했는데요. 이 부분 놓치신 분들은 시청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어떻게 올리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인스타그램 앱을 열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스타그램에 들어가게 되면요, 우리가 이전에 이렇게 사용자 이름을 정하고 프로필 이름과 프로필 사진까지는 정해뒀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가장 오른쪽 하단 끝에 내 피드를 볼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되고요. 보시면 내 지금 아래쪽에 내가 사진을 올린 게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뜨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을 업로드하는 방법을 볼 건데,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더하기 버튼이 어디에 있냐면 오른쪽 상단에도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가운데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프로필을 눌러서 꼭 눌러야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가장 왼쪽 하단 집 모양을 눌렀을 때는 더하기 버튼이 없고 아래쪽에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옆에 돋보기를 누르면 여기에도 오른쪽엔 없죠. 그러니까 보시면 그냥 여기 아래에 중간에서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업로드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혹은 내 프로필이 열린 상태면 여기에서 이렇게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할 수가 있다. 자, 보시면 우리는 여기 하단에 더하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내 갤러리에서 사진을 선택할 수 있게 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굉장히 간단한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 사진 하나를 선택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 장을 이렇게 사진을 클릭해서 이렇게 터치해서 위치를 정해줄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게시물이 일 대 일, 그러니까 정사각형 모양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을 신경 안 쓰면 이렇게 이상하게 뭔가 잘려서 올라가거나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진이 어떻게 나오는지 여기서 확인하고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한 장만 올릴 때는 이렇게 하나만 선택하고 오른쪽 상단에 파란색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우리 이렇게 사진 하나만 선택해서 넘어가 볼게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에 파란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사진을 수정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위쪽에 넘겨서 필터를 이렇게 넣어 주실 수도 있고요.
자, 혹은 여기 필터 옆에 수정이라고 있죠. 그래서 수정을 누르셔서 여기에서 자, 이렇게 밝기를 눌러서 밝기를 좀 밝게 한다거나 혹은 뭐 이렇게 온도나 채도를 눌러서 조정을 하시거나 이렇게 했을 때 완료 눌러주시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밝기하고 완료. 이렇게 해서 내가 수정하고 싶은 대로 사진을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편집이 완료가 되었다 라고 하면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를 또 눌러주시면 됩니다. 꼭 효과를 넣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이 부분에서 만약에 편집을 수정하거나 효과를 넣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 바로 오른쪽 상단 파란색 화살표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요. 이제 사진이 선택됐고 여기에 어떤 문구라든지 다른 것들을 추가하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진 설명 같은 거죠. 그래서 사진 설명을 이제 여기 문구 입력칸에 쓸 수가 있습니다. 뭐 글을 길게 써야 되고 짧게 써야 되고 이런 것들은 정해져 있지 않고요. 이 사진에 대한 설명, 내가 입력하고 싶은 문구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사진 바로 옆에 문구 입력칸에 내가 남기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딱 글자를 남겨주시고 이 상태로 바로 올려주셔도 되지만 이제 우리가 인스타그램을 쓸 때 많이 이야기하는 게 바로 해시태그라는 건데요. 해시태그는 이제 간단하게 말해서 이 지금 내가 올리는 사진이 어떤 주제 아니면 어떤 내용을 담은 게시물이다 라는 거를 함축해서 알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관심 있는 무언가, 내가 예를 들어서 자전거에 관심이 있다 라고 할 때 해시태그로 자전거를 검색하면 이 해시태그를 걸어서 올린 자전거 관련 게시물을 싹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해시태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올릴 때 해시태그를 어떻게 넣냐면, 자, 여기 내용 칸에 제가 이렇게 화살표로 엔터 한 칸 내린 후에, 자, 내용 없이 이렇게 해시태그만 입력하셔도 돼요. 그래서 해시태그라고 하면 항상 이렇게 샵 표시가 붙어요. 샵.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샵을 쓰고 여기다가 일상 이렇게 입력해 보면 아래쪽에 사람들이 어떤 해시태그를 달았는지 쭉 뜨게 돼요. 보니까 일상이라고 하는 게시물들이 엄청나게 많죠. 이 해시태그를 이렇게 사용해서 올린 게시물이 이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을 할지 키워드만 생각해서 이렇게 해시태그 옆에 딱 적어주면 이렇게 검색했을 때 아래쪽에 쭉 뜨기 때문에 거기에서 힌트를 얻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만약에 해시태그를 여러 개 달아서 올리게 되면 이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 게시물도 같이 보여질 확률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시태그를 많이 써요. 그래서 일상, 일상소통, 일상기록 뭐 이렇게도 하고요. 보통 뭐 인스타그램을 붙여서 일상그램이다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일상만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예를 들어서 내 게시물이 자전거와 관련이 있다라고 하면 자전거라고 입력을 하거나 혹은 사람처럼 다른 사람들처럼 자전거 여행, 자전거 라이딩, 자전거 스타그램 이런 식으로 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시태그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사람 태그는 내가 만약에 누구랑 같이 있었거나 같이 찍었거나 할 때 그 사람의 계정을 여기 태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 제가 이렇게 어딘가 그 사람이 있는 위치라든지 이렇게 어디 한 군데를 찍으면 누구인가요? 라고 떠요. 자, 그러면 여기 상단에 사용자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그 친구의 계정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사용자 이름을 검색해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는 만약에 제가 지금 그냥 제 사용자 이름을 쳤는데 다른 친구의 사용자 이름을 치면 이렇게 아래쪽에 그 이름을 가진 친구들이 쫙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그 친구를 눌러서 선택해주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이 사람의 아, 누가 태그를 했고 그 사람이 누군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태그를 달아줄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태그를 넣었다 뺄 때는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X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람 태그는 안 들어가게 돼요. 만약에 사람을 넣었다면 항상 오른쪽 상단에 체크 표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위치도 추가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걸 어디에서 기록하는 건지, 어디에 갔었는지 아예 여기 게시물 자체에 이 위치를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위치 서비스를 설정해서 그냥 지금 여기 찍히는 위치를 넣을 수도 있고, 혹은 위치 검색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서울역 하면 이렇게 서울역이 찍힌 게 몇 개가 있죠. 그러면 제가 예를 말한 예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서울역을 하나 선택하면 이 게시물의 위치가 서울역으로 들어가게 돼요. 자, 요거 제가 이렇게 자, 다 한번 추가를 해서 우리가 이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보시면 이렇게 음악 추가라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 음악을 추가할 수가 있는데, 음악 같은 경우에 여기 음악 추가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음악들이 뜨게 되고요. 이 중에서 내가 넣고자 하는 걸 하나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 선택하고 자, 이렇게 내가 넣고 싶은 부분을 선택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터치해서 오른쪽 왼쪽 옮기셔서, 자, 이렇게 노래 하나 선택해서 오른쪽 상단에 체크. 자, 이게 보시면 사진을 넣고 그냥 뭐 내용을 적거나 해시태그를 적거나, 해시태그도 사실 필수가 아니고요. 사람 태그, 위치 추가, 음악도 다 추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 없이 바로 업로드 해주셔도 됩니다. 사진을 그냥 올리기만 하겠다라고 할 경우에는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 후에 오른쪽 상단에 체크, 파란 체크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게시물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료하는 중이라고 뜨게 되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게시물을 올렸는데 보시면 내 사용자 이름 아래 서울역이라는 위치도 들어가고 내가 방금 선택한 노래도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내가 입력한 내용과 아래쪽에 해시태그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됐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사용자 태그, 자, 다른 친구를 태그하게 되면 이렇게 사진 왼쪽 하단에 이렇게 사람 모양 아이콘이 뜨게 돼요. 그래서 여기를 터치해 보면 아, 이 사진에 누가 태그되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내 프로필 탭으로 가보면 아래쪽에 게시물이 하나 생겼죠. 그러면 이번에는요, 다시 플러스 더하기 버튼 눌러서 이번에는 사진을 여러 장 올려볼게요. 한 번에 여러 장을 올리려고 합니다. 자, 그럴 때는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러 항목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항목 선택을 누르신 후에 어떤 사진을 올릴 건지 여러 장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 자, 여기 지금 일 번, 이 번 이렇게 입력되죠. 전 일 번을 빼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여러 장을 올리겠다 라고 했을 경우에 여러 사진 선택해서 이렇게 내가 올리고 싶은 사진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다음, 자, 여기서 또 다음 버튼 눌러보면, 자, 이렇게 사진을 눌러보면 이렇게 세 장이 올라갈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 장을 하면요, 문구 입력, 사람 태그, 위치 추가는 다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사진을 여러 장 올릴 때는 아까처럼 음악 선택이 되지가 않아요. 자, 그 부분이 다른 부분이고요. 이렇게 사진 여러 장일 때도 내용을 여기다 입력하시고 해시태그를 입력한 후에 오른쪽 상단에 파란 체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또 게시물이 업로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시태그 없이 파란 체크만 눌러서 바로 올릴 수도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고 빠르게 사진과 나의 내용, 내가 무엇을 했는지 하고 있는지 혹은 내 관심사가 뭔지 빠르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누구든지 내 프로필에 왔을 때 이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만약에 내가 이렇게 올린 게시물을 아무나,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공개하지 않고 나랑 친구를 한 사람, 나를 팔로우하고 서로 우리가 팔로우를 한 사람끼리만 보여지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할 경우에는요, 오른쪽 상단에 줄 세 개를 누르셔서 설정 및 개인정보에 들어갑니다. 설정 및 개인정보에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계정 공개 범위라고 있어요. 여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비공개 계정이라고 활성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비공개 계정 이렇게 터치하고 확인 누르고 비공개 계정이 켜져 있으면 켜져 있으면 모든 사람이 제 프로필에 들어와서 제 사진을 볼 수 있지 않고 비공개 계정이라고 뜨고요. 아래쪽 사진은 보여지지 않게 됩니다. 대신 어떤 사람들한테 보여지냐면 내가 팔로우한 사람들에게 보여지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 여기 게시물이 두 개, 팔로워가 세 명, 팔로잉이 영 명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팔로잉, 내가 추가한 사람들이 바로 이 팔로잉인데 지금 영 명이죠. 이럴 경우에 자, 이렇게 왼쪽 하단에 돋보기 모양을 눌러서 여기 검색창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검색창에서 내가 찾고자 하는 사람의 사용자 계정을 한번 찾아보거나 혹은 아까 해시태그 있었죠. 그래서 그 해시태그를 이렇게 입력해 보는 거예요. 내가 관심 있는 해시태그를 해서 이렇게 자전거 해시태그가 걸린 게시물들을 찾아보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어, 내가 뭔가 나누고 싶을 만한 사람이 있다. 혹은 내가 참고하거나 뭔가 보고 싶은, 계속 팔로우를 해서 이 게시글을 받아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 라고 할 경우에, 그럴 때 이제 하나를 선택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렇게 계정에 들어가서 이 사람을 팔로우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팔로우를 누르면 이 사람하고 팔로우가 되고, 그러면 저는 이 사람의 게시글을 여기 왼쪽 하단에 홈 버튼 있죠. 여기에서 이 사람의 게시물을 볼 수가 있고, 내 프로필 탭에서 팔로잉한 사람에서 그 사람을 선택해 들어가서 그 사람의 게시물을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이렇게 추가한 사람을 제가 알지는 못해요. 그쵸? 자, 그런데 이제 내가 어떤 관심사라든지 취미라든지 혹은 내가 얻고 싶은 정보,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검색해서 그 사람, 그리고 혹은 이 에스엔에스의 매력이 그런 거죠. 뭐 어디에 사는 사람이든 혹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든 뭔가 여기 안에서 서로 확인하고 소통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연락처를 동기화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연락처를 만약에 동기화하게 되면 내 연락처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인스타그램을 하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 위주로 추천이 될 거고, 그런 내가 정말 아는 사람들하고 팔로잉을 해서 그 사람들하고만 내 게시글이 보여지게 하고 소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인스타그램 사진 게시물을 올리는 방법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인스타그램에도 또 이제 뭐 릴스도 있고 스토리도 있는데요. 그 부분은 또 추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지털 거북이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